요 자리죠, 요 자리. 이러면 무조건 이쪽 대기예요. 무조건 대기. 나중에 이쪽 내려갈 때 이 집에서 이쪽 방향으로 창문이 없기도 하고, 여기가 급경사 이쪽은 처마라 아래쪽에서 위를 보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붙을 때 딱히 바깥쪽에서 쏘는 거 아니면 괜찮은데, 이제 이런 자기장에서 바깥쪽에 있는 분들은 집 쪽을 보기보다는 만약 이런 데 드신 분이면은 이쪽 위나 이쪽 아래 이런 식으로 서로 자신의 외곽에 있는 바깥쪽을 이렇게 보게 돼요. 그래서 이럴 때 중앙 지르는 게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계속 제가 후반에도 중앙에 지르는 게 그것 때문이고요. 아, 이거 오반데요? 장갑차? 좀 쏴둘까? 이거 후반에 안 쏴두면은 피 많이 보는데. 연기 꽤 많이 나요. 장갑차는 retire 시켰고요. 근데 보통 제가 여기 남았을 때 치킨 각이 많아요. 왜냐면은 나중에 이게 안쪽으로 내려가도 위에서 내려가면서 지붕 타면 너무 좋아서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게임 어렵지 않으시죠? 오른쪽 아래에서 싸웠고 왼쪽 아래에서 싸웠고, 그럼 위치 파악은 다 된 거잖아요. 이 상황에서는 지붕 절대 못하죠. 지붕 타면은 이제 왼쪽 각 분들한테 맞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분 아래쪽이어서 이렇게 올라올진 모르겠는데, 내려오면 안 되는데 했으려나? 근데 이쪽으로 올라온다고 치면은 지붕 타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저기거든요. 오, 진급! 나이스 실시. 이게 치킨 플레이예요. 플랜. 거의 과학이죠. 정해져 있는.